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빌라 연립 다세대 앞으로 큰일 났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부동산의 가격이라는 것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이 되죠. 여기서 말하는 공급이라는 것은 아파트에 대한 공급, 주택에 대한 공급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오늘 강의 주제는 이제 수요에 대해서, 즉 부동산 수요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이 부동산 수요의 결정 요인들입니다. 그 첫 번째를 보면 이 소득 수준이 되겠죠. 즉 소득이 많으면 많을수록 수요는 당연히 증가가 되겠죠. 그리고 소비자 심리입니다. 즉 지금 소비자들이 부동산을 매수할 타이밍으로 생각하는지, 즉 소비자들이 현재 부동산을 매수할 타이밍으로 생각하는지 아니면 팔아야 되는 타이밍으로 생각하는지, 타이밍과의 싸움이 되겠죠. 그래서 소비자 심리를 또한 매도자 우위의 시장이냐 아니면 매수자 우위의 시장이냐 이렇게 구분을 할 수도 있겠어요. 그리고 인구의 변화죠. 즉 한 지역에 인구가 증가된다는 것은 수요가 증가된다고 볼 수 있겠고, 수요가 증가가 되면 자연스럽게 가격이 증가된다, 상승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 국가의 정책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죠. 부동산에 대해서 잡는 정책을 피냐, 아니면 부동산에 대해서 풀어주는 정책을 쓰냐, 요 부분에 따라서 부동산의 수요가 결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이제 조세, 즉 세금이겠죠. 즉 양도세하고 보유세를 강화를 시키고 인상을 하면 부동산의 수요는 줄어들겠죠. 또 반대로 부동산에 관련된 양도세와 보유세를 인하를 하면 부동산의 수요, 즉 사고자 하는 마음이 증가되겠죠. 그리고 이제 금리 수준이 있겠죠. 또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부동산의 수요가 다소 떨어질 수도 있고, 금리가 인하하게 되면 부동산의 수요가 증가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이 부동산의 수요 결정 요인 중에 타 부동산과의 관계, 요 관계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타 부동산의 관계는 우리는 대체재와 보완재라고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게 대체재라는 거는 이 커피와 홍차를 얘기하는 거죠. 커피 가격이 비싸면 사람들은 커피 대신 홍차를 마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대체재의 의미는 커피하고 홍차처럼 어떻게 보면 이 좀 대립되는 관계, 경쟁 관계를 의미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상승하면 아파트를 살 수 없는 사람들이 아파트 대신 빌라를 선택할 수가 있겠죠. 이것처럼 이런 관계를 우리는 대체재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보완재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 보완재라는 거는 이 커피와 설탕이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대체재는 경쟁관계인데 이 보완재는 서로 용도상으로 보면 일치가 되는 거죠. 커피에 대한 수요가 증가되면 설탕에 대한 수요도 증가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 부동산을 놓고 보면 역시 토지하고 건물을 뭉쳐가지고 우리는 보완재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타 부동산의 관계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빨간색하고 별표가 여기 보이죠? 아파트하고 빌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죠. 먼저 아파트하고 빌라와의 관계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해드렸죠. 아파트와 빌라는 대체재라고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면 아파트에 대한 매수하는 데 부담이 있겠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가격이 급등하다 보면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도 뭐 자금이 좀 부족해서 아파트를 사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이 되겠죠. 그러면 아파트 말고 부동산 가격이 오를 것 같으니까 나는 다른 종목에 대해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파트에 대한 대체 수요가 증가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아파트 가격이 너무 상승하다 보면 아파트를 사지 못하는 사람들이 빌라 쪽으로 관심을 가지고 빌라에 대한 수요가 증가됨으로써 빌라 가격이 상승한다는 거예요. 이게 대체재의 특징이지 않습니까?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아파트에 대한 매수세가 없어지겠죠. 그러면 아파트에 대한 대체 수요도 감소가 되겠죠. 아파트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에 우리가 빌라 쪽에 관심을 가졌는데 아파트 가격의 하락이라는 거는 아파트에 대한 매수세가 없다는 거예요. 즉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뭐다? 빌라에 대한 관심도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빌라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빌라 가격은 떨어지겠죠. 왜 이런 관계가 형성되냐라고 하면, 그리고 아파트의 대체재는 빌라이기 때문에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빌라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또 설명 한번 해드리죠. 우리는 흔히 이제 주택이라고 하면 단독주택하고 공동주택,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단독주택이라는 거는 흔히 일 층, 이 층짜리 일반적인 단독주택을 말하고 또 삼 층 미만의 다가구 주택을 말하는 겁니다. 공동주택이라는 거는 아파트, 다세대, 연립을 말하는 거죠. 아파트라는 거는 오 층 이상의 공동주택, 즉 오 층부터 뭐 십오 층, 뭐 삼십 층, 사십 층 이처럼 높은 공동주택을 우리는 아파트라고 하는 거죠. 그 다세대 주택이라는 거는 바닥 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 그 네 개 층 이하를 마-, 말하는 거고, 연립이라는 거는 바닥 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초과되는 그런 경우고, 어, 사 층 이하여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흔히 이 빌라라고 말하면 다세대하고 연립을 뭉쳐서 우리는 흔히 빌라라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빌라라고 하면 우리가 뭐 잘 지어진 뭐 별장식 주택을 우리가 빌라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한 다세대하고 연립을 뭉쳐가지고 그냥 우리는 뭐라고 한다? 그냥 빌라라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본다면 부동산 매매 가격이 상승하는 시기에는 아파트 가격이 상승해요. 아파트 가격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라고 하면 이 대체재인 빌라 가격도 뒤따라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단 아파트의 가격 상승률은 삼십 퍼센트라면 빌라의 가격 상승폭은 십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즉 아파트가 월등하게 부동산 가격이 더 많이 상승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세 가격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파트의 전세 가격이 삼십 퍼센트 상승했다 그러면 아파트 전세로 들어갈 세입자들이 아파트의 전세 금액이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면 대체 수단으로 뭐를 선택한다? 빌라를 선택한다는 거죠. 따라서 빌라 쪽으로 이 세입자들이 흘러 들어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반대로 부동산 매매 가격이 하락하는 시기, 그때는 아파트 가격 하락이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다면 빌라의 매매 가격 하락은 아마 아파트보다 더 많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파트 수요가 없으면 빌라 수요는 더 없다는 얘기죠. 그리고 만약에 전세 가격이 하락할 시기라면 요즘 아파트 전세 가격이 많이 하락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아파트 전세 가격이 하락하면 빌라의 전세 가격 하락폭이 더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처럼 놓고 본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파트를 매입할 자금력이 안 되기 때문에 서울의 빌라나 수도권에 있는 뭐 빌라를 우리가 관심 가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이처럼 공부를 해본 결과 이 빌라, 연립, 다세대 주택 이런 경우에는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조금 올라간다는 거죠. 그리고 특별한 개발 이슈가 없다면 빌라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가격 상승이 그다지 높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물론 지역에 따라서 틀린 경우도 있죠. 서울에 있는 뭐 강남권에 있는 요런 빌라 같은 경우, 특히 이제 고급 빌라의 경우, 요런 경우에는 독립제 형태로 해서 가격이 변함이 없고 뭐 꾸준하게 상승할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서울 강남권에 있는 빌라를 제외한 나머지 쪽의 빌라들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떨어지는 폭이 아파트보다 더 많이 팍팍 떨어진다는 거. 요게 이제 문제가 있다는 거고, 또 부동산 경기가 안 좋고 전세 가격이 하락할 경우에는 이거는 아파트가 전세 세입자 구하기가 힘들, 힘든데 빌라의 경우에는 세입자 구하기가 더 힘든 그런 문제점이 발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혹자들은 재개발이 되거나 지하철이 개통되면 올라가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물론 그 말도 맞습니다. 맞죠? 아니, 재개발이 된다거나 지하철 개통이 되면 당연히 부동산 가격은 올라가야죠. 그런데요, 빌라 가격만 올라갑니까? 아니, 그 지역에 재개발이 되고, 어, 지하철 개통이 되고 개발 일수가 그렇게 많다면 빌라만 올라가고 아파트 가격은 떨어진다는 얘기인가요? 우리가 앞서서 공부를 해드렸고 또 제가 말씀을 해드린 거 있지 않습니까? 아파트 가격이 삼십 퍼센트 올라가면 빌라 가격은 십 퍼센트 올라가고 아파트 가격이 십오 퍼센트 떨어지면 빌라 가격은 아파트 가격보다 이상으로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빌라, 다세대 주택, 연립주택은요, 올라갈 때는 조금 올라가요. 그리고 떨어질 때는 팍팍 떨어진다는 겁니다. 지금 부동산 경기가 좋지가 않죠. 아파트 시장 또한 매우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당연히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니 아니 빌라, 다세대, 연립도 당연히 뭐 하락하겠죠. 아파트의 매수세가 없으면, 또 아파트의 전세 수요가 없으면 빌라나 연립이나 다세대는 더 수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언제 아파트 시장이 다시 좋아질지는 이 세상에 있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또한 아파트 시장이 다시 좋아진다 하더라도 아파트가 가격이 많이 오른 뒤에 급등한 그 이후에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상승했어. 그러다 보니까 대체 수요로 우리가 빌라나 연립이나 다세대를 선택한다는 거예요. 지금처럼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고 또다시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아파트의 상승이 이 년, 삼 년까지 오른 다음에 빌라가 움직이는 거니까 또 시간이 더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겠죠. 따라서 지금 빌라, 연립, 다세대 주택 시장은 어떻게 보면 앞으로가 더 큰일 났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해도 무난할 것 같아요. 물론 빌라나 다세대나 연립을 팔아야 되는 뭐 건축업자나 또 부동산 사장님들이나 그분들께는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좀 죄송할 수도 있죠. 하지만 지금 시장에 대해서 저는 이야기를 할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대체재는 대체재일 뿐이라는 얘기예요. 물과 기름이 한 통에 있다 하더라도 물은 물이고 기름은 기름이지 않겠습니까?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